러시아는 왜 지속적으로 주변국을 침략할까? 그건 단순히 한 나라를 삼키려는 욕심이 아니야. 지리적 숙명과 역사적 교훈 때문이야. 그 이유 자세히 알려줄게. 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넓은 나라지만 대부분이 끝없이 펼쳐진 평원으로 이루어져 있어. 서쪽은 유럽 평원, 동쪽은 시베리아 평원, 남쪽도 초원지대, 산맥이나 사막 같은 자연적인 방어선이 거의 없어. 러시아는 지리적으로 즉유럽 대륙의 광범위한 평원지대를 경계로 서유럽과 맞닿아 있어 외부 침략에 취약한 구조인 거야. 무슨 의미일까? 적들이 언제든 국경을 넘어 수도 모스크바까지 바로 쳐들어올 수 있다는 거지. 모스크바는 국경에서 멀지 않고 평지로 연결돼 있어 침략자 입장에선 막힘없이 진격할 수 있는 구조야. 그래서 러시아는 주변 국가들을 점령하거나 영향권에 두어 버퍼존으로 만들어 왔어. 버퍼존이 있어야 저기 모스크바까지 들어오기 훨씬 어려워지니까. 13세기 몽골 침략, 평지를 타고 들어와 러시아 공국들을 초토화, 200년 넘게 지배당했어. 1812년 나폴레옹 침공, 프랑스군이 그대로 모스크바까지 점령, 러시아는 초토화 전략으로 겨우 살아남았지. 1941년 히틀러 침공, 독일군이 같은 길로 들어와 모스크바와 레닌그라드까지 위협, 수백만 명이 희생됐어. 이런 반복된 침략 때문에 러시아는 전통적으로 국경 주변 완충지대 확보를 위해 우리를 침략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국경을 넓힌다 라는 전략을 세웠어. 제정 러시아는 폴란드, 발트 3국, 우크라이나를 강제 합병했고 구소련은 동유럽 전체를 위성국으로 두르며 철의 장막을 쳤지. 모스크바를 지키기 위한 버퍼존 확보 전략이야. 그런데 2차 세계대전 이후 상황이 달라졌어. 미국이 자유무역과 세계화를 설계하고 소련의 공산주의 확장을 막고 서유럽의 안보와 경제 번영을 보장했기 때문이야. 미국은 해산간보와 국제질서를 유지하는 세계 경찰 역할을 자임하며 침략과 질서 위반을 억제했어. 하지만 소련이 붕괴되고 21세기 들어 미국 내에서는 국익 우선, 국내 문제 집중, 국방비 부담 여론이 강해졌고 중동 전쟁과 아프가니스탄에서의 장기 개입으로 피로감도 누적됐어. 전 세계 분쟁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는 입장은 점점 줄어들었고 미국은 새로운 분쟁에서 방어 지원은 하되 직접 개입은 신중히 하는 선택적 개입으로 선회했지. 그리고 2017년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모든 게 달라졌어. 트럼프는 보호무역주의를 추진하며 미국 주도의 세계화 질서를 뒤흔들었고 세계 경찰 역할 축소를 명확히 했어. 러시아 입장에선 이 변화가 이제 미국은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을 것이다, 세계화의 제약도 사라졌다, 다시 우리의 전략을 쓸 수 있다 라는 판단을 하게 만든 거야. 그리고 2차 세계대전 이후 봉인돼 있던 전통적 전략을 부활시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거지. 서유럽 입장에선 두려울 수밖에 없어. 러시아가 과거처럼 다시 주변국을 집어삼키려는 건가? 발트 3국, 폴란드, 동유럽 전체가 다시 러시아의 목표가 될 수 있다는 공포가 커지고 있어. 결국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진짜 이유는 지리적 운명, 역사적 교훈, 그리고 세계화 시대가 끝나며 부활한 전통적 전략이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서유럽이 국방비를 대폭 늘리고 있는 것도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수순일지 몰라. 심지어 최근엔 영국과 프랑스가 사상 처음으로 핵전력 사용을 조율하는 합의까지 했어. 양국은 차세대 미사일과 첨단 무기 개발도 함께 하기로 했지. 러시아의 전략 부활, 그리고 미국이 더 이상 안보를 책임져 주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유럽을 독자적인 안보 강화로 내몰고 있는 거야. 끝까지 영상 봐줘서 고마워.